위대한 사도 바울 또한 삶 가운데서 고난의 연속이었음을 그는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의 고난은 자기가 고난을 자처한 것도 아니고 또한 어떤 결과적으로 고난을 겪는 것도 아닌 하나님 때문에 예수를 위하여서 살 때에 당하는 고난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그 고난은 결국 놀라운 축복으로 바뀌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어떠한 문제를 만날 때에 우리가 보통 세상 사람들은 인과응보라고 합니다. 원인이 있으니 결과가 있는 거 아니냐 그렇게 말하지요. 세상 살이가 다 그렇게 인과응보의 관계로 된다면 참으로 우리는 죄 지을 사람 없고요, 다 우리가 열심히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렇지가 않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는 원인과 결과의 삶이 아닌 하나님의 뜻하신 가운데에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하며 나아갈 때 어떠한 삶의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중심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어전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였듯이 우리가 환난을 당하지만 그 환난 가운데서 평안하게 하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 주님이 세상에 승리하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승리가 바로 우리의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를 위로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첫 번째로 고난 중에 위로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참으로 고난을 당할 때에 우리 주님이 나를 모른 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친히 위로의 주님이 되어 주신다 말씀하지요. 우리 본문 3절로 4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고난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1차적으로 우리가 위로의 말을 전합니다. 그러나 그 위로의 말이 정작 고난을 당한 사람에게, 어려움을 당한 사람에게 하나도 위로가 되지 않아요. 그렇다면 거기서 아멘 하시면 좀 섭하지요? <laughs> 뭐, 아유 그래요 목사님 정말 그래요 라고 말씀하는 것 같아요. 예, 좀 주의하시고 <laughs> 예, 깜짝 놀랐지 않습니까? 네. <laughs> 여러분, 우리가 물론 말로도 위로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이렇게 오른손이 왼손이 오른쪽으로 우리가 구제하며 또 위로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항상 연약한 모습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남을 위로할 수가 있겠어요? 나조차도 내가 나를 위로하지 못하는데, 여러분, 그럴 때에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라는 거예요. 위로의 하나님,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위로를 능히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문제는 뭐예요? 내가 고난당할 때에 위로하여 주시는 주님 앞에 나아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탕자의 비유에서 참으로 놀라운 것은 그 탕자가 당연히 잘못을 한 거잖아요. 어떻게 아버지가 벅하니 살아있는데 아버지 돌아가실 걸 예상을 해서 내게 줄 유산을 미리 땡겨달라는 겁니다. 그런 낡은 것 같은 아들이 어디가 있어요? 이미 그 아들은 배은 만들고 간 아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그래 내 아들아 하면서 유산을 남겨줍니다. 그럴 때에 정말 피 같은 돈 아니겠어요? 부모의 그러한 땀방울 흘린 그런 피 맺힌 그러한 유산을 아무렇게나 써버린다는 거죠. 자기 먹고 즐기는데 허랑방탕하다가 이제는 아무것도 없이 빈털터리가 됩니다. 그러자 이제 인생을 다시 돌아봐야 될 텐데 그는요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돼지 지염 열매라 하지요. 돼지나 먹는 그러한 음식을 사람은 보지도 않는 것을 먹어보려고 하고요. 그렇게 갖은 고생을 합니다. 세상 사람의 손가락질 당하고요, 모진 고통을 당하고요. 그러다가 이제 퍼뜩 생각이 나죠. 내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자. 비록 내가 아버지 집에 돌아가면 예전과 같이 둘째 아들로서 인정받지는 못할지라도 하인으로라도 나를 맞아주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가진 둘째 아들이 이제 결국 고향 땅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아버지는 날이면 날마다 동네 어귀까지 나아가 내 아들이 언제 오나 언제 오나 기다리며 맞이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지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참으로 회개하여 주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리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올 때에 비로소 그 아버지의 사랑, 그 아버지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게 되지요. 어떻게 합니까? 그 아들의 입을 맞춥니다. 그리고 참 맛있는 그런 송아지 뒷다리를 잡아다가 이제 잔치를 벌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자기의 반지를 내어서 껴줍니다. 가락지를 빼서 껴주면서 이는 죽었다 살아난 내 아들이다 이러면서 다시 한번 아들의 권위를 회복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어떤 조건이 있어요? 아무것도 없죠. 그러자 이제 큰아들이 또 씩씩거립니다. 아니, 내가 아버지 앞에 유산을 달라고 했어요. 내가 아버지의 것을 탐을 냈어요. 그러면서 큰아들은 또 이제 아주 자불안석이 되었어요. 그런데 큰아버지는 또 큰아들에게도, 아버지는 큰아들에게도 위로합니다. 내 것이다, 네 것이 아니냐 이러면서 위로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이 큰아들도 문제가 있고요, 둘째 아들은 더 큰 문제가 있었지만 아버지는 네가 저 잘했다, 네가 더 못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고 연약한 아들들을 품어주고 위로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올 때에 내가 무슨 하나님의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요? 하나님의 위로받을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지요. 그러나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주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에 비로소 참된 위로함을 받게 되어지는데 본문 5절은 계속해서 말하지요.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미 우리를 향하여 당하신 고난, 말할 수 없는 그 피맺히는 고난을 우리 주님이 당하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당해야 될 고난입니다. 내가 죽어야 될 그 죽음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아무 죄 없으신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고 피 흘리시기까지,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만이 나의 참된 위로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와 같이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와 참된 위로자 되신 주님의 위로의 품에 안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고난 중에도 견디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당하지만 그 고난 가운데 위로자 되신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 주님의 위로함을 받으면 되고요. 또한 우리가 고난을 당하지만 그 고난을 견뎌나갈 수 있는, 인내할 수 있는 믿음 또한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본문 6절로 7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환난을 당한다는 것은 바울이 지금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 고린도 교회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것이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는 것도 너희들을 위로하기 위함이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와 같이 참으로 피할 수 없는 고난, 참으로 예수 생명을 전하다 보면요, 원치 않는 그러한 고난을 당하게 되지만, 환난을 당하게 되지만 그것 또한 믿음으로 감당해 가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성숙시키기 위해서, 성장하게 하기 위해서 허락하시는 고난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고난은 바로 나에게 향한 하나님의 훈련의 방법이요, 축복의 도구가 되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2장 20절 바울의 고백을 같이 읽어보죠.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사도 바울, 그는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고통을 주는 그런 핍박자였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바울을 예수님이 만나잖아요. 다메섹 도상에서 이제 예수를 믿는 사람들 또다시 잡아가려고 그렇게 이 살기와 등등해서 쫓아가는 바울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께서 친히 만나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인생이 달라지잖아요. 그동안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핍박자요, 그렇게 고통을 주던 자가 이제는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의 사명으로 복음 전하는 사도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울이 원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이제는 예수님을 핍박하다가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다가 옥에 가두게 했는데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들 위해서 내가 변호해야지, 증인이 돼야지, 이렇게 내가 의지적으로 변화됩니까? 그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내어 맡겨지게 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자들로 변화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 이와 같이 전에는요, 예수님 앞에 우리는 다 강도 같은 자들입니다. 다 악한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대적한 자들입니다. 심지어 마귀의 자식들이었어요. 그런 우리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사 예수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예수님 보내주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그 놀라우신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어서 구원받은 것이 내 의가 아니고 내 선행이 아니고 내 공로가 아니다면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다 도토리 키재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우리가 바르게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마시고 언제나 겸손히 낮아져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주의 몸된 교회를 기쁨으로 섬기며 언제나 주 앞에 감사함으로 나와 하나님 앞에 영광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본문 8절로 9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바울을 바라보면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형 선고를 받은 자와 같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여러분, 사람 바라보고 사람 의지하고 사람 믿고 살아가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바울도 연약한 인생이기 때문에 그의 연약함을 늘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볼 대상 오직 히브리서 12장 2절의 말씀처럼 한번 따라할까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할렐루야. 우리의 시선이 늘 주님께만, 십자가 달리신 주님께만 집중할 때에 나를 돌아보게 되고 내 언행심사, 내 마음과 생각과 모든 삶이 주님 안에서 새롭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요 결국 주님 바라보고 때로는요 자기 자신을 핍박하고 괴롭히는, 그리고 유대인들이 얼마나 바울을 죽이려고 아주 씩씩거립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개의치 않고 주님 바라보고 사명 감당하여 십자가의 순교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요 그런 삶 가운데서도 비록 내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지만 아무 문제 없다라고 그는 담대하게 고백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은 변화해서 축복이 될 것을 기대하고 바라봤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을 통과해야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No cross, no crown이에요. 근데 우리는 항상 반대로 생각할 때가 많아요. 먼저 내게 크라운, 영광을 주세요. 내게 물질을 주세요. 내게 건강을 주세요. 그러면 어떠한 고난이 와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겨나가겠습니다. 아이고, 아무도 아멘을 안 하시네. 이게 잘못된 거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내가 순종하지 않고, 지금 내가 헌신하지 않고, 지금 내가 엎드리지 않는데 언감생심 어느 세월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자리에 나아갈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현재형의 하나님이세요. 지금 내가 만나는 하나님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 자랑하지 마세요. 과거 지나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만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귀한 교회의 일꾼으로 쓰임받는다는 것에 감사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영광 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고난 중에도 감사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고난 중에 위로하십니다. 고난 중에 견디게 하십니다. 고난 중에 감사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베드로 전도 회장님 열심히 쓰시는데 한번 쓴 거 한번 읽어봐요. 다른 거 썼나 몰라니까. 뭐 썼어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로 왔습니다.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한번 쳐다본 것은 목사님 나를 의심하는겨? 두 번 쳐다본 것은 하나님이 다 알아. <laughs> 아, 그럼 할 말이 없죠, 저는 뭐. 네. 예, 얼마나 참 존경합니다. 자, 이렇게 의관을 정지하시 우리 회장님이시라니까, 회장님. 넥타이 딱 매시고 뭘 썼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끄적거리시고, 예. 우리 앞에 계신 박사님, 우리 김종덕 박사님은 이미 머릿속에 다 계시니까 컴퓨터니까 쓸 일이 없으시지만, 예, 예. 할렐루야! 아이고, 예. <laughs> 여러분, 고난 중에 위로하여 주시고, 고난 중에 견디게 해주시고, 고난 중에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하신다고요? 쓰라니까, 쓰라니까. <laughs> 안 쓰니까는 몰라가지고 감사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제가 만든 말이라니까요. 좀 써서 이렇게, 아, 그래도 목사님이 쥐어짜서 열심히 연구했는데 한 개라도 좀 기억해보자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할렐루야. 아, 박은정 집사님 아까 마스크 안 쓰더니 마스크 쓰고 입 딱 닫아버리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말씀 11절 말씀 결론의 말씀이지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에게 감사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고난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돌아보세요. 정말로 어려울 때, 힘들 때, 오히려 고난 중에 어려움 중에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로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히려 위해서 기도한다고 해보세요. 얼마나 미어주고 감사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언제나 교회를 위해서, 물론 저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겠지만 교회를 위해 헌신하시는 우리 장로님들, 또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시는 권사님들, 모든 중직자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말로도 좀 감사하다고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삶 가운데에 늘 우리가 함께 가족이 되어주고 서로를 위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요? 그렇다면 서로가 볼 때마다 서로 위로하고 또한 서로 힘을 내어서 감사하고 은혜를 나눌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신 줄로 믿습니다. 시편 50편 23절은 말하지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감사로 제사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요, 다른 거 없어요. 감사하고 찬송하고 영광 돌리고. 언제 아멘 하실래요? 네. 아멘도 잘하시던 분들이 이럴 땐 또 안 해요. 또. <laughs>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는 감사만이 있고요, 찬송만이 있고요, 영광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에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고난 중에 누군들 낙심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누군들 원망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누군들 남탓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고, 우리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견디게 하십니다. 하나님께 내가 감사하게 하십니다라고 고백하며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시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